안녕하세요. 생생한 부동산 현장 <clears throat> 제천마루부동산이고요. 아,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릴 그 물건은 제천시 송학면 도화리, 도화리에 있는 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<clears throat> 땅 면적도 작고, 어, 뭐 크게 부담 가지 않는 그, 그 범위 내에서 나와 있는 물건이라고 여겨지는 토지인데요. 아, 송학면 도화리 하니까 제천 시내권에서 상당히 멀게 느껴지는데 실질적으로 잘 아시죠? 의림지 그 생활권, 의림지 권역 내에 있는 거예요. 그 본 토지에서 그 의림지 연못까지 그 도보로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삼 분 정도? 삼 분 정도, 예. <clears throat> 그리고 거기서 비룡담저수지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제이 의림지죠. 거기까지 십 분, 세명대 한방병원까지 대략 십 분. <clears throat> 요러한 그 <clears throat> 범위 내에 있는 그 토지고요. 아, 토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. 아, 어디 보자. 어. 자, 제천시 송학면 도화리에 소재하고 있고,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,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의 고도지구랍니다. 고도지구 하면 잘 아시죠? 삼 층 이하, 십이 미터 이하, 이렇게. 음, 그리고, 어, 토지의 면적은 <clears throat> 사백삼십육 제곱미터, 약 백삼십이 평 정도 되고요. 도로지분을 포함하고 있는데요. 음, 도로지분이 팔십칠 점 이 제곱미터, 약 한 스물여섯 평 정도. 그래서 그 토지의 그 본 토지하고 도로지분하고 전체가 백오십팔 평이랍니다. 백오십팔 평이요. 백오십팔 평이고, 어, 매도인께서 그 매매 의뢰하신 가격은 <clears throat> 삼 점 삼 제곱미터당, 음, 백이십만 원 의뢰하셨고요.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은요, 어, 의림지 삼 분 거리, <clears throat> 하고, 음, 모산동 바로 경계를 하고 있는데, 행정구역상으로만 이게, 어, 송학면 도화리로 되어 있다는 거지, 의림지 고 테두리 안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고, 어, 전원, 주변에 전원주택, 전원주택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어와 있고, 주택수로서는 뭐, 그, 손색이 없다고 보고, <clears throat> 의림지의 그, 뭐, 뷰, 전망 뷰가 그래도 가장 좋다고 보면 되고요. 또 영상을 통해서 보시다 보면은 아래 토지하고 내 토지하고, 야, 이거 아랫집에서 집을 지면, <coughs> 아우, 죄송합니다. 아, 방송만 하려고 그러면 이게 기침이 나오네.
아래 토지에다 건축 행위를 하면은 우리의 그 조망권이 다 가려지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 아닌 우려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. 실질적으로 제가 현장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아래 토지 바닥 면적하고 그 지금 본 토지 바닥 면적하고 이 중간에 보강토로서 이렇게 면쌓기 방식으로 보강토로서가 이 저 석축을 쌓는데요. 요게 약 한 사 미터 정도 차이, 사 미터, 사 미터 차이가 나서 외지간에서 아래 토지에 그 주택 건축을 한다 손 치더라도 우리 본 토지에서의 그 조망권을 해하는 그러한 일은 없으리라 여겨지는 토지랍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는 도로 지분과 본 토지 합쳐서 백오십팔 평, 백오십팔 평은 평당 백이십만 원에 의뢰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여기는 상하수도, 뭐 상하수도, 그리고 전기 다 인입이 되어 있어서, 어, 주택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뭐 크게 그 불편한 거는 없으리라고 여겨지고요. 도로 지분이 이미 확보가 되어 있고 기초적인 토목공사 다 끝났다는 얘기죠. 다 끝나 있고요. 자, 아, 토지의 방향은 서향이랍니다. 토지의 방향은 서향이고요. 자, 의림지 연못까지 삼 분, 그러한 형식으로 근접거리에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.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거나 궁금한 게 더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물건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다음 방송 때까지 이 더운 여름날 찬구 너무 많이 드시고 탈나지 마시고 건강하세요.